예, 그 부처님의 설법 종류를 나누면은 방편품, 비유품, 인연품 이렇게 나눌 수 있겠죠. 방편이란 거는 뭐냐? 우리가 뭐 알기 쉽게 말하면 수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은 우리가 그 지리산을 가는데 그 천왕봉까지 가자. 그러면 뱀사골로 해도 저도 한 81년도에 가봤는데 뱀사골로 올라가서 천왕봉까지 가는 데는 한 5박 6일 정도 걸려요. 그러면은 야, 쉬지도 않고 그냥 천왕봉까지 가자 하면은 좀 그 노고단 거기 올라갔다가 그냥 내려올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면 조금만 더 가면은 산장이 있다. 조금만 더 가면 저기 가면 선비 산장이 있다. 그가 쉬면 된다. 하듯이 그렇게 방편을 준다 아닙니까? 그래서 가다가 쉬고 또 가다가 쉬고 해서 결국 천왕봉까지 갈 수 있게 만드는 것. 그것이 우리가 방편이다. 그 방편이고, 비유는 뭐냐 하면 비유와 비유, 그 다음 인연설인데, 비유는 여기서 나왔는 그 부자 집에 아들이 찾아가서 뭐 처음에는 아버지도 못 알아듣고 하다가 이제 거기서 뭐 해우째 갖고 아버지를 알아들어서 알게 되었다. 집 나간 아들의 이야기. 그 하나 비유품이잖아요. 그래갖고 그 아버지는 불심, 그리고 결국은 깨닫게 된다. 또는 뭐 불타는 집, 하태, 그게 우리 사바세계지 않습니까? 그 사바세계에 빠져갖고 놀이에 빠져갖고 있는 걸 나오라 그래갖고 말을 태워준다, 소를 태워준다, 뭐 염소를 태워준다 이런 게 갖고 하택에 나오게 하는 어떤 비유품을 든 그 비유품, 비유설법이 되겠죠. 방편설법, 비유설법, 그 다음에 인연설법. 인연설법은 부처님이 뭐 옛날 옛날 옛날에 뭐 몇억급 전에 내가 거기에 살은 그 인연으로 인해 갖고 오늘 이렇게 내가 이야기할 수 있다. 이 전생 이야기가 하면서 그거를 말하는 것이 인연설법이다. 이렇게 하는. 여기도 지금 그 법화경의 수기설법을 끝내고 이제 화성설법을 하는데, 화성설법도 역시 그래요. 그 이제 대통지승불이 나와요. 대통지승불. 대통지승불이 도량의 10억급을 앉아 10급인가 10소급 하기도 하고 뭐 10급 <laughs> 하도 세월이 너무 이렇게 그 인도하고 중국하고 그 차이점이, 우리가 불교가 인도에서 중국으로 넘어왔다 아닙니까? 근데 그 세계관이 달라요. 인도는 그야말로 범우주적인 아주 스케일이 커요. 그런 큰 스케일의 바탕 위에 이 불교가 만들어졌는데, 이 불교가 인도에서 중국으로 들어오면서 그날 이제 그 중국 사람들은 현실적이고, 이는 땅 위에서의 광대함, 우리처럼 좁진 않아요. 그 중국도 워낙 넓으니까 저도 한 5년 전인가 중국을 가봤더니 막 이제 막 신행 건물들이 막 들어서는데, 어휴, 건물들이 대단하더구먼요. <laughs> 그러니까 인도는 좀 이상적이고 우주적이면은 중국은 현실적이고 지상주의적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참 인도의 그 불교도 배워야 되고 중국으로 넘어온 불교도 배워야 하니까 우리 힘들다, 이런 <laughs> 이야기가 되겠죠. 근데 이제 그 화성품에서는 무슨 이야기 하는가 하면 대통지성불이 있었는데 이 대통지성불이 그 깨달음의 도량에 앉아갖고 10억급을 있었는데 10억급 동안 도량에 앉아있다가 많은 천신들로부터 후원이고 꽃비가 내리고 막 이런, 결국은 10억급 속에 10급 속에 10급이나 10억급이나 1000억급이나 그 과거다 이런 같은 이야기가 되겠죠. 그 부처가 됐어요. 깨달음을 얻었어요. 그랬더니 막 천신들이 하고 막, 근데 이 그 대통지성불이 원래는 왕이었는데 출가를 해갖고 깨달음을 얻었어요. 근데 그 속세에 16명의 왕자가 있었어요. 그래갖고 자기 아버지인 대통지성불이 성불했다 하니까 이 아들들도 다 우리도 그러면 불법을 빼앗아 부처가 되겠습니다 하고 다 이제 걸러왔어요. 그래갖고 이제 이 대통지성불이 자기들 아들들에게는 이 소승법이 아닌 대승법을 가르쳤다. 일승법을 가르쳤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근데 이 대통지성불이 다른 사람들은 처음부터 일승불을 가르치려고 하니까 근기가 안 되는 기라. 그리고 무문간에 보면은 무문간 규칙이 이래요. 대통지성불. 왜 대통지성불은 그 도량에서 10급 동안 부처가 되지 못했을까요? 하고 어떤 스님이 큰 스님한테 가서 질문을 했어요. 10급 동안 도량에 앉아 있다가 10급 동안 깨닫지 못하고 10급이 지난 후에 깨쳤다. 왜 10급 동안 못 깨쳤느냐 이야기죠. 그 질문을 턱 받았는 큰 스님은 이렇게 다 대답해요. 그거요, 네가 부처가 되지 못했기 때문이지. <laughs> 네가 부처가 되지 못했기 때문이라.
저는 이 그 전체적인 흐름을 볼 때 그 뭐 사랑 분별적으로 이야기하자면은 10급을 기다렸다가 깨닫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 내가 지금 깨쳤다고 일어서서 그 깨침을 설법을 한다 해도 들을 사람이 없다예요. 달마대사가 인도에서 중국으로 넘어와서 소림사 뒷산에 올라가서 벽을 바라보고 9년 동안 앉아 있었다. 왜? 왜? 했을 때 혜가라는 걸출한 제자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렸다. 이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기가 불법을 펼치더라도 알아들을 사람이 있어야 불법을 펼칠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그 예를 들어 갖고 미분적분 3차 방정식을 알고 있다 아닙니까? 그 미분적분 그 3차 방정식을 알고 있는데 이거를 갖다가 초등학생들한테 가르쳐 줄 수는 없다 아닙니까? 그래서 기다려야 될 수. 이 초등학생이 초등학교를 마치고 중학생이 되고 중학교를 마치고 고등학교에 왔을 때 그때서야 내가 가르쳐 줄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까? 그래서 아마 대동지 성불이 10급 동안 그 도량에 그냥 부처될 생각도 없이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안 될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끝나고 그 화상은, 그 문문관 구축의 그 화상은 그대가 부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달리 말하면 부처가 된다는 겁니까? 부처가 되려는 원력을 세워서 원력을 세운 자기 보살이지 않습니까? 이 보살이 자신의 번뇌망상을 자각할 때 부처가 된다. 그래서 이 부처가 된 사람들을 가르치려고 아마 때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 그래서 그 우리 실제로 그 2500년 전에 석가모니 부처님은 자기 제자들을 아라한이 되도록 했어요. 그러니까 삼승법을 가르치는 거죠. 엄격히 말하면 그 자신의 법문을 듣고 깨친 자를 우리가 성문이라고 해요. 그리고 부처님이 그 12연기와 사성제를 설했는데 그 12연기와 사성제를 스스로 사유해서 거기서 다 깨치는 사람을 연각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자기도 부처가 되겠다고 원력을 세운 자를 우리가 보살이라고 해요. 그래갖고 성문 연각들이 이제 열반에 들었다, 해탈했다, 깨쳤다 하는데 그 그건 하나의 방편에 불과했다. 여기 그 화성유품에 의하면은 이제 워낙 먼 길을 가는데 가다 보니까 이제 지칠 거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그래갖고 그 도사가 이게 아이고 우리는 너무 지쳐갖고 그만 집으로 돌아갈랍니다 하니까, 그래, 그렇다면은 내가 여기다가 임시로 아주 멋있는 궁궐을 하나 지어줄 테니까 궁궐에서 쉬어라 해서 도솔로서 궁궐을 하나 멋있게 짓다 아닙니까? 그래서 그 도사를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그 궁궐 들어와서 편안하게 쉬었다 아닙니까? 그래갖고 도사가 이렇게 보니까 충분히 쉬었다 아닙니까? 또 이제 충분히 쉬고 또 이제 목적지까지 걸어갈 힘이 비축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는 그 궁궐을 싹 없애버렸어요, 도사. 그러니까 도솔로 싹 없애버리니까 거기에 이제 있던 많은 그 사람들이 이제 도사를 따라서 이제 최종 목적지로 갈 수 있는 힘이 있으니까 그 최종 목적지가 뭡니까? 부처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일승법을 설해갖고 이 전부 다를 들고 부처되도록 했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 우리가 실제로 그 석가모니 부처님이 살아생전에 자신이 이제 보리수 밑에 깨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비구를 찾아가서 사성제를 설하고 십이연기를 설하고 중도를 설하고, 이게 다 그 대승법, 그 여기 지금 법화경식으로 이야기하자면 이게 바로 이승법입니다. 바로 일승법을 설하지 못한 것은 이 제자들의 근기가 낮다. 한마디로 말하면 부처님이 불국토에 왔더라면 바로 일승법을 설할 것인데, 부처님이 오신 이 사바세계 불탄세계에 오니까 한 방에 일승법을 못 설하고 중간에 궁궐을 하나 만들어 갖고 쉬게 하듯이 이승법을 만들어 갖고 아라한이 되도록 만들어주고, 아라한이 돼 갖고 자신들은 깨달았다. 아공과 법공을 깨치고 모든 번뇌망상으로부터 벗어나서 해탈을 하였다. 이런 생각을 들도록 해놓고, 그러나 그게 지금 뭐냐? 그 중간에 환상적인 궁궐을 만들어서 쉬게 만드는 것에 불과했다. 그 궁궐을 싹 없애버리고 다시 가자. 너희들은 이제 성문연각이 되었으니까 보살이 될 수 있는 근기가 생겼으니까 나랑 같이 부처가 되도록 가자. 부처에서의 그 대승적인 열반 또는 견성 깨달음이란 게 뭐냐? 이 소승하고는 틀려요. 소승은 그야말로 중간 기착지에 불과하다. 대승은 뭐냐? 소승은 열반이라고 하면 번뇌망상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는 것을 해탈이라고 이러는데, 대승은 벗어나는 것이 아니고 번뇌망상 속에서 깨달음을 깨쳐갖고 부처가 되는. 그러니까 그 진행형, 이 그 소승은 그 환상의 궁궐 속에 앉아서 안주하는 그 이제 나는 깨쳤다. <laughs> 우리가 잘 하는 이제 내 견성했대 하면은 에이 견성했다 하는 거 보니 견성 못한 거구나 <laughs> 이렇게 말하듯이 견성했다 했을 때 그걸 어떤 모양이나 형태, 이름 이런 걸로 해갖고 어떤 실체가 있는 걸로 생각하고 견성을 생각. 그리고 참나를 찾아라 하니까 참나라는 게 어떤 모양이나 이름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걸 찾는다고 그 무지개를 잡으려는 것과 같이 찾는다 아닙니까? 그러면 못 찾는 거죠. 진행형입니다. 참나, 견성 모든 게 진행형이다. 지금 여기서 부처의 지혜로 그 살아가는 이 자체가 견성이다. 깨달음이다. 이렇게 좀 더 그 표현을 정확하게 하자면은 시절 인연을 만나갖고 지금 여기서 내 자신의 생명활동을 해 나가고 있는 이 상태가 견성이요 깨달음이요 참나 생활이다. 이게 대승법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